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 메시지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약속 속에 있는 자. 출애굽기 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같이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약속은, 어, 우리가 노력하면 되어지고 노력 안 하면 안 되어지고 그런 게 아니죠. 뭡니까? 될 수밖에 없는, 되어지는 그런 약속입니다. 그 약속 속에 누가 있냐 이거죠. 그게 중요한 응답이고 키입니다. 먼저 우리가 확인할 게 먼저 있습니다. 뭐냐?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속을 수 있다. 속지만 않아도 된다. 속지 않는다는 것은 진짜 걸, 진짜 것을 알고 있다는 말이고 하나님 방법을 알고 있다는 말이거든요. 뭡니까? 무응답. 안 돼. 복음 받았는데 안 돼. 언약 가졌는데 아무런 증거 없어. 잘 돼야 되는데. 그쵸? 좋은 학교, 좋은 직장, 뭐가 이게 가정 가문이 뭐 잘 돼야 되는데 안 돼. 이때 우리는 음, 실망하고 낙심합니다. 요셉, 응답이 없습니다. 근데 그게 응답이 정말로 없었습니까? 약 십삼 년 그 정도로 응답 없었거든요. 또 미디안 광야 사십 년 모세 응답 없었습니까? 따져봐야 됩니다. 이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셨거든요. 본인이 고민하고 갈등하든 말든 그렇겠죠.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도 왕 될 거라 했는데 그때부터 사실은 고난이었거든요. 하나님의 응답을 가지고 골리앗 잡았더니 그것 때문에 사울 왕이 죽이려 하지 않냐. 심지어는 군대를 이끌고 다윗을 죽이려고. 그래서 뭐 미친 행동까지 막 하잖아요. 응답 없었습니까? 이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런 신앙 고백도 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누굽니까? 엘리야.
얼마나 낙심했냐. 이제 족하오니 나를 불러가 주세요. 불러가 주세요. 이 정도면 뭐 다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늘에서 막 불 떨어지고 막 그랬는데도 나 이제 뭐 불러가 주세요. 이랬습니다. 이때 무응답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많은 것을 예비하셨고 준비했다는 사실. 심지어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고난이 옵니까? 요셉의 가정 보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형제들이 자기를 미워했다 이런 수준이 아니고 실제로 죽이려고 했잖아요. 우물에 던졌는데 마침 물이 없었더라. 물이 있었으면 거기서 익사하는 거예요. 실제로 살인을 시도했거든요. 그렇겠죠. 이 안에 얼마나 시기 질투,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분쟁들이 많잖아요. 그렇겠죠. 그러면서 노예로 갑니다. 얼마나 희망이 있겠습니까? 얼마나 낙심이 있겠습니까? 나는 이제 뭐 끝났다 이거죠. 그런데 고난 중에서도 요셉은 이런 단어가 나옵니다. 보디발을 뭐라고요? 섬겼더라. 섬겼더라. 이걸 보고 이제 우리는 삼백 퍼센트랍니다. 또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갑니다. 그럴 수 있습니까? 계속적으로 사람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게 끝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은 이때 내 안에 중요한 망대를 만드는 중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이 고난당할 때 하나님은 잠잠하지 않고 중요한 일을 해나갑니다. 또 뭡니까? 환난입니다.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법적으로 이단이라 하잖아요. 막 핍박합니다. 다 도망갔습니다. 그렇겠죠. 그러니까 막 법적으로 눌려버리면 다 죽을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시간 지나니까 오히려 복음은 전 세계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 복음이 증거되는 거 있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이상하게 해가지고 욕도 먹는다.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의 영적 상태 됩니다. 그러나 저는 모태신앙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 다락방 만났습니다. 여기에서 그동안 제가 궁금했던 거, 해결 안 됐던 거 답을 다 얻었습니다. 아, 복음 이런 거구나. 야, 예수가 그리스도구나. 그리고 영적 문제 저는 잘 몰랐습니다. 아, 영적 문제 이런 거구나. 야, 귀신 역사 이런 거구나. 예수 이름 앞에 귀신 문제 해결되는구나. 그래서 뭐 제가 이런저런 응답받다 이전에 내 자신의 인생에 대한 또 세상 보는 눈 이런 것들 답을 다 얻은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응답 오면 감사하지만 응답 안 오면 어떻습니까? 이 복음을 한번 들었는데 내 이 손해 때문에 배신한다. 내게 어려움이 없기 때문에 내가 포기한다. 그건 일단 저하고는 맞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법적으로 이단에 때리면은 어, 이권 챙기고 사람 바라보고 사람의 시선 영향 입은 사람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 사람들은 하나님 그 사람들 데리고 세계복음화를 이루어 가시잖아요. 또 뭡니까? 이 사도들을 투옥해 버립니다. 심지어는 처형하잖아요. 야고보는 죽고 베드로를 투옥하고 이러면 어찌 됩니까? 다 도망가야 되겠죠. 바울은 어땠습니까? 이단의 뭐라고요? 괴수다. <clears throat> 진짜 이단이면 뭐 이상하면 회개되죠. 복음을 제대로 알겠다. 그러겠죠. 저와 여러분들은 어, 복음이 나를 살렸고 뭐 이 땅만 사, 이 땅에서만 산다 그러면 뭐 해보겠지만 우리의 진짜 아, 고향은 본향은 따로 있거든요. 그렇겠죠. 하나님 나라입니다. 천국입니다. 거기에서 우리가 어떤 응답과 축복을 누리며 살 것인지가 오늘 이 땅에서 결정된다 아닙니까? 그렇겠죠. 그렇다면 우리는 눈을 떠서 믿음의 중요한 선택과 언약의 길을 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본론에 우리가 몇 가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뭡니까? 하나님의 약속 뭡니까? 전도. 전도 이것은 명령이면서 약속이 있는 명령이다.
되어지게, 되게 되어 있는 약속이다. 그렇겠죠? 그러니까 괴로움이나 부담이 아닙니다. 불가능한 성취, 네가 열심히 해서 이루어라, 이게 아니죠. 하늘과 땅의 권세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랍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보니까 모든 족속 그랬거든요. 아무것도 없는 초대교회 제자들 향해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이삼 주 오천 종족 가운데 제자 있다. 그 말이잖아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칠 절. 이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될 것이다. 어떻게 해요? 지금 이게 되잖아요. 지금 뭐 인터넷이다, 유튜브다, 그렇죠? 요즘에는 뭐 에스케이, 케이티, 뭐, 뭐 엘지 유 플러스 인터넷 기전망 있잖아요. 그렇겠죠? 요즘에 보니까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할 때 드론이라든지 이런 막 소위 말하면, 어, 와이파이, 뭐 엘티이 이런 기술들이 많이 사용됩니다. 그렇겠죠. 근데 어떻게 합니까? 테슬라에서, 그렇죠. 인공위성을 쏴가지고, 그렇겠죠. 우주에서 쉽게 말하면 와이파이를 연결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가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도 뭐 이렇게 테슬라 그 와이파이가 한국에 들어온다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뭐 엘지 유 플러스 또 새로운 어떤, 에, 그 현상이 일어나겠죠. 이런 겁니다. 그래서 어떤 데는 뭡니까? 그 요즘에, 어, 라오스 이런 데, 캄보디아 이런 데서 범죄인들 이들이 뭘 씁니까? 테슬라 그 위성을 썼잖아요. 그 테슬라 뭐라 합니까? 난 이제 안 되겠다 이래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막 혼돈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전파될 것이다. 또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예수님이 말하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우리를 보낸다 이 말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뭐라고요? 어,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이 증언이 온 세상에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기 위해서 온 민족에 증거된다 했습니다. 모든 족속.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 뭐라 나옵니까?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화가 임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 받은 이 복음, 우리가 깨달아진 이 복음 전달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되게 하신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약속 속에 있는 게 너무 중요하다. 두 번째는 뭡니까? 사실상 인간은 뭐라고요? 방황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보여줘야 돼요. 다 가진 것처럼 보이고 다 있는 것처럼 보이고 겉은 화려한데 속은 썩어 문드러지고 속은 병들고 속은 갈등하고 뭔가 찾아 헤매고 있고 방황하고 있습니다. 그죠? 잠시 뭐 때울 수 있는 게 있죠. 자기 허물을 돈으로, 자기의 허물을 인기로, 자기 허물을 취미로, 자기 허물을 사회봉사로. 박진영이란 가수가 얘기했잖아요. 막 갈등 속에 이것저것 다 해보고 막 마지막에 뭡니까? 구제하고 봉사를 하게 되면 된다 해서 막 해봤는데 결국은 뭡니까? 허무하더라. 그래서 성경을 팠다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까지 성지순례도 가보기도 하고 거기서 조사해보고, 그래서 지금 이제 따로 어떤 모임을 또 뭐 신앙을 하지 않았지만 자기가 은혜 받은 것들을 또 전파하고 전달하고 있더라고요. 많이 바뀌었죠. 그렇습니다. 복음 안에 방향을, 방황을 멈출 수 있는 그런 키가 있다 이 말입니다. 왜입니까? 인간은 영적 거지다. 하나님 만나지 못하면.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 지진하며 고생합니다. 육신적으로 다 있는데 영적 거지랍니다. 영적으로 뭡니까? 짐진 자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마귀에게 눌린 자를 고치는 거죠. 마귀에게 눌렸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구원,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온다는 게 모든 축복이고 응답 중에 응답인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성령이 함께하지 않는 자는 사주팔자 운명을 벗어날 수 없다니까요. 그렇겠죠. 귀신이 맨날 시달리게 하고 점치면 점기들 해야 되고 방향 잡고 날짜 잡고 잘못 잡으면 문제 오고 시달리고 그렇겠죠. 그러니까 심심하면 사십구 제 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흑암에 잡혀 사는 인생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인기 있지 돈 있지 뭐 다 있는 것 같은데 평안하지가 않아. 영적으로 짐진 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또 어떻게 합니까? 완전 노예 노예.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그렇겠죠. 그러니까 자유가 없습니다. 그렇죠? 자유가 없다니까요. 그러니까는 이 장 이 절처럼 삼 절처럼 본질상 진노의 자녀, 세상 풍속을 쫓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고 싶어하는 게 아니거든요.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사람 살려내는 게 전도다 이 말입니다. 이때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뭐라고요? 예비해놨고 작정해놨다? 이거 아닙니까? 근데 보세요. 하나님만 참된 경배 대상이다. 맞습니까? 참된 경배 대상을 모르니까는 다른 것을 경배합니다. 그리고 우상숭배, 귀신 섬긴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만 따라가는 거죠. 마태복음 사 장 일 절 십일 절 사단이 알고 모든 인간을 넘어뜨리고 모든 인간을 장악하는 방법을 썼잖아요. 육신적인 거, 명예심, 경배 대상을 바꾸는 거. 하나님 모르니까 불신자들은 당연한 겁니다. 그렇겠죠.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 오 절. 그렇죠. 그러니까는 우상숭배 삼, 사대가 망한다 했잖아요. 하늘에 있는 것, 땅에 있는 것, 땅 아래에 있는 어떤 형상이든 만들지 말고 그 섬기지 마라, 절하지 마라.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삼, 사대가 망한다. 귀신 생기는 거니까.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그렇겠죠. 그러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계속 지는 거예요. 우상숭배의 결과는 뭡니까? 고통이 오는 겁니다. 고통. 그래서 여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중요한 방법을 제시했는데 그게 복음인데 누구 선택했냐? 전도자를 불렀다 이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거기에 반응하는 거죠. 그래서 참된 경배대상 모르기 때문에 어디에 빠집니까? 세상에 빠지는데 사실은 세상의 임금이 누굽니까? 사단입니다. 그게 완전히 종노릇하는 거죠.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오 절 이 세상 뭐라고요? 신. 특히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 뭐라 기록되어 있습니까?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 세상에 빠져서 완전 영적 세계 모르고 고통 가운데 죽어라. 이게 사단의 목적이잖아요. 결론입니다. 응답 중에 응답이 뭡니까?
뭡니까? 하나님 자녀 되는 겁니다. 구원받는 거예요. 이것만치 중요하고 이것만치 확실한 것입니다. 하나님 자녀. 이때부터 하나님 자녀 축복을 찾아내는 거죠. 하나님 자녀가 안 되면 어떡합니까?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 응답 중 응답이 뭡니까? 전도자입니다. 전도자의 대열에 있는 자, 구원받은 사람은 다 복음을 이해하고 구원받은 사람은 다 전도에 관심 있는 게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렇죠? 예수 믿고도 바리새 대열에 있는 사람이 있기도 하고 예수 믿고도 전도를 반대하는 사람이 있다 이 말입니다. 세계복음화의 대열, 흐름 속에 있는 자. 그렇겠죠. 저와 여러분이 어디에 있습니까? 세계복음화 흐름 속에. 이건 세계복음화 한다 안 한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그 흐름 속에 있는 자. 그렇겠죠. 여러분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슬람을 여러분이 그 돕는 흐름 속에 있다. 그게 저주받는 겁니다. 탈레반을 돕는 흐름 속에 있다. 빈라덴을 돕는 흐름 속에 있다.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별, 별거 안 하는데 그렇겠죠. 전도하는 교회 다닌다. 전도자의 대열 속에 있는 교회 다닌다. 세계복음화하는 교회의 대열 속에 있다. 이게 응답이잖아요. 그렇겠죠. 뭐 하면 응답입니까? 이것은 모르고 받는 응답이 있습니다. 이걸 보고 은혜라 하잖아요. 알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걸 보고 사명이라 합니다. 사명. 그렇겠죠. 저 모르고 왔는데 세계복음화하는 교회라. 모르고 은혜 받았는데 그게 세계복음화의 대열 속에 흐름 속에 있는 거라. 그게 응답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약속은 우리가 열심히 하는, 열심히 하고 노력하는 그런 게 아니고 될 수밖에 없는, 되어지는 약속이다. 저와 여러분 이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 누리시기 바랍니다. 누림 속에 속지 마시고 참대크 붙잡고 승리하시는 전도 제자의 축복 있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되어질 수밖에 없는 약속 속에 있도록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 복음 깨닫게 하시고 인생의 문제 원인과 답을 아는 전도자의 대열 속에 있게 하시고 우리의 능력과 상관없이 세계복음화 흐름 속에 있도록 축복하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음 누리는 응답 속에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